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빠르크입니다. 오늘은 파이널컷 프로에서 before and after 영상을 만드는 방법을 한번 살펴볼게요. 우선 영상 클립을 어, 준비를 했습니다. 영상 클립을 어, 준비를 했고요. 이것을 옵션 키를 이제 누른 상태에서 드래그를 이렇게 위쪽으로 올려주시면 영상이 복제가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아래쪽에 있는 영상이 있고요. 위쪽에 있는 영상이 있는데 이 아래쪽에 있는 영상은 이제 before 어, 영상으로 하고 위쪽에 있는 영상은 애프터 영상으로 해서 이 위쪽에 있는 영상을 이 가장자리를 이렇게 드래그를 해서 조금 길이를 조정을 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어, 영상의 앞부분은 이쪽은 before 영상이 나오고 어, 뒷부분은 이제 애프터 영상이 나오는 식으로 연출을 해 볼 텐데, 자, 애프터 영상은 좀 이제 어, 여기 색 보정을 해서 좀 차이를 한번 두겠습니다. 뭐 색상을 이렇게 만져서 여러분들이 어, 이전의 영상과 좀 효과가 예, 차이가 나타날 수 있게 이렇게 한번 채도 좀 올려보고 어, 노출도 조금 잡아보고 이런 식으로 해서 네, 색상을 한번 잡아봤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음, 어떤 그 효과, 네, 애니메이션 효과를 이제 줘야 될 텐데 여기 애프터 영상을 일단 선택을 해주시고요. 여기 오른쪽에 비디오 inspector가 있습니다. 이 비디오 inspector에서 자르기라고 하는 부분이 있는데요. 영문판에서는 크롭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을 보기를 이렇게 눌러주시면 이렇게 왼쪽, 오른쪽, 상단, 하단 이렇게 나오는데, 우선은 이 영상 클립의 가장 처음 부분에서 오른쪽에 있는 부분을 쭉 이렇게 네, 슬라이더를 오른쪽으로 이렇게 드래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어, 애프터 영상인데 네, 기존의 원본 영상이 나오고 있죠. 자, 이 상태에서 키프레임을 추가를 합니다. 자, 키프레임이 추가된 상태면 이렇게 뭔가 좀 표시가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자, 그 다음에 이 playhead를 좀 뒤쪽으로 이렇게 옮겨서 이번에는 이 슬라이더를 다시 왼쪽으로 이렇게 드래그를 한번 해볼게요. 자, 그러면 어, 기존의 영상이 사라지고 이제 우리가 색 보정한 애프터 영상이 이렇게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자, 그러면 처음부터 한번 재생을 해보면 이렇게 네, 효과가 이렇게 들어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너무 어, 좀 빨리 지나간 느낌이 있다면 자, 여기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눌러서 비디오 애니메이션 보기가 있습니다. 이 부분을 누르면 키프레임이 이제 표시가 되는데 이 키프레임을 어, 드래그를 이렇게 뒤쪽으로 이렇게 해주시면 이 첫 번째 추가한 키프레임과 이 두 번째 키프레임 사이가 벌어지기 때문에 좀 더 천천히 영상이 재생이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재생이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자, 그래서 이제 이 영상 클립을 두 개를 만든 다음에 이제 이 영상 클립에 어, 어떤 효과를 주고, 자, 그리고 비디오 인스펙터에서 자르기 부분의 오른쪽, 네, 이 부분을 이제 어, 키프레임 애니메이션을 줘서 이제 연출을 하는 방법으로 before and after 영상을 만들 수 있습니다. 자, 이 비디오 애니메이션은 다시 가리기를 하면 아까와 같은 화면이 나오니까 이렇게 어, 필요할 때 키고 어, 불필요하면 이제 가리기를 해서 편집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은 이렇게 오른쪽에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 혹시라도 어떤 뭐 캡처하는 작업이 필요하거나 하다면 뭐 왼쪽이 before가 되고 오른쪽이 애프터가 되면 좋겠죠. 어, 그럴 때는 이제 기존에 적용된 애니메이션을 여기에서 뭐 매개 변수 재설정이 있어요. 뭐 이걸 눌러주면 이제 기존의 키프레임이 없어지고 왼쪽을 이제 이렇게 네, 좀 슬라이더를 드래그를 해주면 이제 캡처를 할 수 있게 이미지가 또 나옵니다. 자, 그래서 여기는 뭐 왼쪽은 before, 오른쪽은 애프터. 그리고 이제 캡처하는 장면은 이제 공유해서 여기에서 Save Current Frame 이라고 있습니다. 뭐 여기 이 Save Current Frame이 없으시면 대상 추가에 눌러보시면 이쪽에 현재 프레임 저장이라고 있을 거예요. 네, 이거를 이렇게 왼쪽으로 드래그 해주시고요. 다시 공유 보면 현재 프레임 저장이 있습니다. 이걸 눌러주시면 설정에서 어, 제이피지 파일, 뭐 피엔지 이미지도 좋고요. 일단 이렇게 해서 다음, 그리고 이미지로 네, 바꿔주시면 뭐 캡처할 수 있는 이미지도 만들 수 있습니다. 네, 오늘은 어, 파이널컷 프로에서 before and after 영상을 만드는 방법, 그리고 덤으로 해서 캡처하는 방법까지 한번 살펴봤습니다. 네, 다음 시간에도 또 좋은 강좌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